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여자친구 유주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네, 여자친구 유주 사주는 정축년 소띠해에 태어났고요. 기유월이라고 해서 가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기묘일주로 태어났는데요. 6월의 기토 그러면 이제 공통에서는 병화를 먼저 봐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6월의 기토 식신격인데요. 식신이라고 하는 격이 이제 일간의 기운을 설하기 때문에 일간이 약해지지 않도록 병화를 먼저 보고 그러면 자신의 재능 개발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식신이라고 하는 격, 식신격은 원래 능력, 발휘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일간의 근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간이 근왕하다는 것은 식신을 생할 수 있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식신을 생한다라는 것은 일간이라고 하는 나로 인해서 비롯된 재능이 발휘됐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일간이 근왕한 식신격은 부자로 살 수 있어요. 네, 또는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요. 왜? 어디서든지 써먹을 수 있는 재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식신격이 근왕한데 편재까지 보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생겼어요 해서 부를 유지할 수 있는 장소가 있으니 부귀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편재를 못 보고 정재를 보면 근면한 식신과 그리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또는 근면 성실한 정재가 만났으니까 활동 영역이 좁아지는 것 같은 느낌, 이런 것이 들 수 있습니다. 즉 근왕하니 자존심 강하고 능력이 있는 사람인데요. 여기서만 이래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답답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기 위해 장소를 옮김 또는 진로를 개선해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식신생 정재 그러면 직장을 옮길 확률이 조금 높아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 식신이 직장을 자주 옮긴다거나 그러는 것은 근왕해서, 즉 근왕하다라는 것은 내 재능에 비해서 페이가 안 맞으면, 직장을 옮깁니다 하는 거고요. 편재를 보는 것은 내 재능만큼 페이가 들어올 수 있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겠죠. 근데 이 사주가 식신격인데 재성을 만나지 못했죠. 태어난 시간에서 있었으면 이제 상관이 없는데 만나지 못했을 경우에는 그냥 능력을 보유한 사람, 돈 벌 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운에서 재성이 오게 되면 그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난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운의 흐름이 이 26세 정도까지는 정재운이죠. 그러면 능력을 발휘하다가 페이가 안 맞으면 회사를 옮기거나 진로를 변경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지금 23세인데요. 이 시기 이제 아직까지 자기한테 잘 맞는 그런 자리를 찾지 못했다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6세 정도 되면서 자신의 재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만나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운은 계속해서 격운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건데요. 사주는 신약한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억부라고 하는 격을, 아니, 억부라고 하는 일간의 균형을 맞춰주는 운을 만났을 때 결혼을 생각하게 되는 거고요. 지금은 결혼보다 또는 연애보다 할 일이 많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보다는 일을 선택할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식신격이 관을 만난다라는 것은 자신의 능력을 계속 지속적으로 납품할 수 있는 장소를 만나는 것을 뜻하기도 해요. 그러면 이것이 인지도를 올린 다음에 관이라는 기관 또는 명예 이런 것을 활용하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게 이제 정인이라고 하는 특화된 기술, 이런, 특화된 지식 이런 것을 갖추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 이 시기쯤 되면서 교육 쪽으로 전환을 한다거나 또는 연기자로서 이제 고정되어서 활동하는 프로 이런 것들이 생겨날 수 있는 것을 얘기를 해서 이 팔자의 운의 흐름은 나쁘지 않게 흘러갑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보통 이렇게 일간의 근이 강한 것은 아니거든요. 근이 강한 건 아닌데 비견이 식신을 생하고 있는 형태잖아요. 그러면 나 혼자 뭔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옆 사람을 잘 활용하는 재주, 이런 것을 얘기를 합니다. 즉 혼자서 잘난 것이 아니고요. 같이 잘난 것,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룹 활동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조금 아쉬운 게 이제 메인으로 나서는 힘은 좀 약하겠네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편인의 생을 받았으니까 특정 분야, 한정된 분야의 전문 지식 익힘 이런 것을 얘기를 해요. 보통 이제 정화라고 하는 것이 사주에서 목이 있을 경우에 작사, 작곡, 기획 이런 능력들이 발동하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가수로서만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작사, 작곡 또는 예술적인 분야에서 그 능력 발휘 이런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쪽 분야로 개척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월 1에, 연월에서 삼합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은 식신이라고 하는 개인 재능을 비견이라는 것과 합을 해서 자신의 재능을 키워나갈 수 있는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현장 활동을 통한 재능 습득 그리고 업그레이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사주에 있어서 좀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은 충을 맞았다라는 거거든요. 이 유축 합되어 있는 이제 것이 천간으로 드러나 있으면 합이 돼서 보호가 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천간으로 드러나 있지 않으면 금이, 이것은 그냥 단순히 생으로 보는 건데요. 생하고 있는데 관이 충하는 거, 이것은 30세 이전에 진로를 한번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식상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진로, 재능 이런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러면 30세가 되기 전에 한번 진로 변경을 할 수 있어요 그랬으니까 이 사주가 지금 23세잖아요. 그러면 25세부터 28세 정도 사이에 진로 변경, 이러면 아이돌 그만하고 작사, 작곡가 또는 연극 배우 이런 걸로 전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30세가 넘어가면 묘유충 하면서 유금이 또 이 묘목을 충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관이라고 하는 육친 성향, 즉 남자를 바꿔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결혼을 35세 넘어서 하면 괜찮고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 전에 하면 묘유충 했으니까 관이라고 하는 남자를 한번 바꿀 기회가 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결혼 빨리 하면 좋지 않습니다 하는데 운의 흐름조차도 결혼을 빨리 할 운으로 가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애정적인 문제 또는 결혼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태어난 시간은 이제 모르는 상태이지만 저기 이제 월상에 비견 이렇게 두는 것은 공평한 대우를 받는 것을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내가 받은 만큼 너한테 주겠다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애정적인 성향에 있어서 식신격은 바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는 그런 구조인데요. 그러니까 뭐냐면 좀 그래요.
뭔가 좀 재미없을 것 같은데 건들 맛이 나는 그런 남자에게 조금 빠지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비견 그랬으니까 요즘 이제 약간 공평주의자, 평등주의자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뭐랄까요, 남자를 좀 무시하는 그런 것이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관도 충했고 비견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약간 남자를 무시하는 기질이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연애를 잘 안 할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올해가 기해년 이렇게 운이 들어왔는데요. 천간에 비견이 운에서 왔고 지지로 이제 건드는 것이 많지 않은 형태로 들어왔거든요. 천간에 비견 그러면 같이 일할 사람이 생겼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동료, 친구, 형제 등과 자신의 노력을 나눠 갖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럴 때 비견이 운에서 왔을 때, 비견이 운에서 올 때 유산 분배 이런 것이 일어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 건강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건데요. 지지로 이제 해수가 묘목을 생하기 때문에 부모님의 건강 이런 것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지 해수, 해자축 하면서 형살 끼고 월령 기문 끼고 해서 조직 내에서 조금 일이 꼬이거나 지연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나, 해묘미 하면서 이제 요게 합을 하는 거라서 가을쯤부터 풀려가기 시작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해묘미 하면서 연지에 백호를 건드렸거든요. 그러면 계수가 깨지고 뭐 정화가 깨지고 그래요. 그러면 가을 겨울 하면서 부모님 건강 뭐 이런 거 주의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형제들의 건강 이런 것도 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그룹 활동하는 분의 건강이라든지 이런 건 상태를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는 거고요. 내년에 경자 이렇게 운에서 왔습니다. 천간으로 경금 상관이 운에서 온 것은 새로운 분야 개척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마음이 들뜨기 쉬움, 그래서 경솔한 행동 이런 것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일지에서 형살을 끼고 있기 때문에 관에 낀 형살이거든요. 예, 관에 낀 형살이기 때문에 남자 문제로 인한 스캔들 날 가능성 있고요. 그리고 혹 이렇게 경솔한 행동 그랬잖아요. 그래서 연예인들 같은 경우 그런 것도 좀 주의를 해야 돼요. 이제 음주라거나 음주운전이라든지 이런 거 주의를 하셔야 될 시기가 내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말과 행동에 좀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구설 생길 수 있어요 하는 거고요. 지지로 자수가 온 것은 월, 일에서 이제 형, 또 이렇게 기문 원진 그러면 실제적으로 또 자기 소속사와의 갈등 이런 것이 생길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런 시기에 뭐 이렇게 개인적인 일 때문에 소속을 탈하고 다른 곳으로 옮긴다거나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운의 흐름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을 주거나 그런 구조는 아닌데요. 이 월일에서 축 맞은 것 때문에 내년, 내후년 하면서 진로적인 수정, 변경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 이외에 이제 딱히 뭐 설명할 게 있나요? 어쨌든 식신격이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일간이 식신을 생할 수 있는 상태인가, 일간이 식신을 생하지 못한다면 비견이라도 생을 하는가. 이건 이제 비견이 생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내 능력을 가지고 오롯이 성공한다가 아니라 다른 사람 능력을 활용해서 내가 성공할 수 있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식신격이 편관을 봤으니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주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스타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겠고요. 운의 흐름이 식신생 정재에 가다가 식신생 편재에 갔기 때문에 25, 6세 정도 되면서부터 약간 진로 수정 그러면서 조금 더 페이가 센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 형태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사주의 형태 구조 참 좋은 구조이고요. 성격적인 측면에 있어서 식신격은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어요. 음식이라든지 이런 것에 있어서 좀 남다른 그 맛의 평가라든지 또는 식탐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 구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비견을 뒀기 때문에 공평한 것, 그래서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양보할 수도 있지만 공평하게 나누는 것을 좋아하니 내가 받은 것만큼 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구조입니다. 어쨌든 여자들한테는 인기 있을 만한데 남자들한테는 인기가 있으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되는 구조이기도 합니다. 일단 운의 흐름 자체는 35세 이전까지는 남자를 밀어내는 형국이고요. 그러니 여자들한테 인기가 있는 형국이고 35세 넘어가면서부터는 그나마 이제 남자들한테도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운으로 흘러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결혼이 조금 늦어질 수도 있겠다. 아니, 늦어져야 된다 라고 <laughs> 얘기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여자친구 유주 사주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